아, 맛있겠다.
어허.
아니 관심을 별로 안 가지네.
예?
오, 진짜 달다.
아니 근데 이거를
와, 진짜 달달하네.
예.
아, 그래?
와.
응, 이빨 빠져.
와, 대박이다. 나 방금 전에 잡은 한치예요?
요 뒤에 모압족 사장님이 첫 캐스팅에 바로 낚은 한치입니다, 한치.
아, 이거 방금 이렇게 회를 떠온 거예요?
지금 그거 달달하다.
저 사장님이 횟집에서 일하는 분처럼 잘 뜯으시네.
와. 맛있다.
횟집이나 마찬가지지. 그냥 하루에 낚은 거 다 쓰니까. 수근아,
네, 형님.
진짜 달달하다 지금.
아, 한치요?
아, 진짜 맛있어.
한치 너무 좋아해서.
지금 낚은 거.
아까 어디 갔어요?
맛있지 않냐? 다리는 쥐어 들어가네 또.
야, 진짜 맛있어요.
두 개 넣어줄까?
그러니까 이거 왜 이렇게 달어?
형님 오세요.
와, 진짜 맛있다.
한치가 두 종류에선 최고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아, 행복이다 이거 참. 아, 행복이다.
사장님 뭐 하세요? 빨리 가서 또 더 잡으세요, 빨리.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하는데요, 지금.
단맛이 확 난다니까.
지금 시간 새벽 1시 2분입니다. <laughs> 1시 2분.
응.
뭐 파도 났어.
다 됐습니다. 여기.
아, 이 경규 선배 깨워서 이거 드시라고 하면은 많이 화내겠죠. <laughs> 라면 한 번만 드시.
한치 있어요. 한치 드세요.
아, 먹어, 먹어, 너 먹어.
한치 들어갔잖아요, 형. 건강식이.
한치 밑에 깔려있는 것 같다.
응.
한치를 넣었을 땐 계란을 넣는 거야, 아니야.
아, 넣는 게 아니에요?
그 해물 맛이 다 없어져 버린다고. 그건 기본 상식인 거야, 동현아. 해물을 넣었을 때는 계란을 넣는 게 아니야. 그게 알려주는 거야.
동현이는 기본 상식도 없네.
아,
응.
김동현 라면 또 실패.
지금은 아니야, 잘해 고마운데 계란맛만 나잖아, 그지? 한치 맛이 안 나고.
계란을 많이 넣었어요.
그러니까는.
형, 계란 2개나 넣었어.
계란 2개 넣었어.
계란,
왜 라면에서 파전 맛이 나지?
그러니까 계란 많이 넣고
파도 넣었어.
파 넣었어.
어?
파도 넣었어요, 파.
아, 파.
예.
파전 맛이 나. 아, 계란이랑 파가 익어서 파전 맛이 나는 건가?
밀가루랑 섞였으니까.
아, 그렇구나.
아,
응, 다 섞었다고.
괜찮지 않아요, 그래도?
맛있어.
진짜 한국 같네요.
응.
아,
대마도 언제 가요? 내일 낚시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대마도 들어가기 어려울걸?
이번에 아마 일정 취소될 수도 있어.
그래요?
응.
아, 아, 근데 대마도가 오면 막 진짜 뭐 넣으면 잡힌다고 그러고 막 어마어마하다고 했는데.
누가 그런 소리야. 넣으면 잡히는 데가 어딨어.
다음에 시간 나면 대마도 한번 가봐 진짜.
대마도요? 그러니까 얘기만 들어봐가지고
대마도 가기가 힘들어. 부산 가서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딱 좋아. 어. 육로 있어서 한 번에 오는 섬이 좋지.
여기는 서울이랑 가깝잖아.
저녁에 와가지고 이렇게 꽁치고.
자, 야간 임무.
전멸.
야간 임무 전원 사망.
전멸이라고?
전원 사망.
전원 사망.
전원 사망.
뭔 소리에 야간 임무 잘 먹고 갑니다 이래야지.
예.